안녕하세요. 언제나 정직한 발품 MJ 하우스입니다. 금일은 파주시 야당동 신축빌라를 소개합니다. 경의중앙선 운정역, 야당역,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한개동 8세대라 빠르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은 공사 마무리 중이니 보시는데 양해 바랍니다. 보실 집은 전용 면적 19.2평, 실사용 면적 34평입니다. 현관은 신발장은 두 칸이지만 세로로 길게 되어 있어 수납장을 따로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으로 되어 있으며 거실은 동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약 4,600의 폭으로 되어 있네요. 강마루로 마감되어 있고 벽면은 도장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몰딩이 없이 무몰딩 화이트 인테리어로 되어 있어서 더욱 넓어 보이네요. TV 매립 홈이 되어 있어서 벽과 일직선으로 깔끔하게 맞춰져 있고 75인치 TV가 옵션입니다. 라인 조명과 매립 등을 통해 편안한 조도 유지되고 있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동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보다 더 넓은 폭으로 5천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굉장히 넓게 빠져 있고 한쪽은 의자가 들어가게 되어 있어 따로 식탁을 필요치 않을 것 같네요. 김치냉장 냉동고, 식기세척기, 광파오븐이 기본 옵션입니다. 대면형으로 개수대가 나 있으며 환기창이 길게 뻗어 있습니다. 상하부장 채워져 있어 수납도 걱정 안 하셔도 되겠네요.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이 이어지며 보조주방이 되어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도 기본 옵션이네요. 안쪽으로 붙박이 수납장이 되어 있고 그 옆으로 안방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안방은 3700의 폭으로 되어 있고 안쪽으로 드레스룸, 욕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드레스룸은 넓은 폭으로 되어 있고 기역자 시스템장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의 욕실도 여유 있는 크기로 되어 있고 한 톤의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타일은 졸리컷으로 마감되어 있어 더욱 깔끔히 마무리되어 있네요. 안방 옆으로 중간방이 있으며 폭과 깊이가 3200이 넘어갑니다. 모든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 개별 난방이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은 3200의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꽤 넉넉한 크기로 되어 있네요. 공용 욕실에는 안방과 마찬가지로 마감이 되어 있으며 욕탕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일정한 톤으로 더욱 넓어 보이네요. 지금까지 언제나 정직한 발품 MJ 하우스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많은 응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